1월 29일 주일 오늘의 말씀과 기도 시간입니다. 창세기 12장 1절 말씀을 봉독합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희 고향과 친척과 아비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아멘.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신 대로 아브라함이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땅을 향해서 간 것처럼 오늘 하루도 믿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순종하고 나가다가 만사 형통하는 하나님의 축복된 거룩하고 복된 주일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고맙고 감사하신 주 여호와 하나님, 오늘도 주님의 말씀 따라서 순종하며 나가기를 힘쓰는 온 성도들에게 신령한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믿고 구하는 자에게 주시겠다고 한 약속이 아브라함에게 내렸던 그 복을 허락하여 주셔서 땅을 차지하게 하시고 또한 모든 만물이 형통하게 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시며 하늘의 복과 땅의 복을 받는 귀한 역사가 일어나도록 도와주옵소서. 그래서 육신의 질병으로 고통받는 이에게는 육신의 평안함을, 마음의 고통을 받고 있는 걱정 근심 속에 사로잡혀 있는 이들에게는 참 평안의 쉼을, 영적으로 가란 이들에게는 영적인 충만한 은혜를 베풀어 주시사 오늘 하루도 복되고 거룩한 주일 은혜의 하루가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주님 안에서 주님이 주시는 복을 누리고 살아가는 축복이 있어지기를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